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죽림더프라우드 에이 이 블럭 공공분양주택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여수시 죽림 일 지구 내 에이 이 블럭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이십삼 층으로 총 열다섯 개 동 구백삼십일 세대가 공급되는데 이 중에서 공공분양주택이 팔백이 세대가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이 육백 세대, 일반 공급이 이백이 세대로 배정이 돼 있는데 오늘 특별공급 육백 세대에 대해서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칠십사 에이 타입 십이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사억 이천팔백, 확장비 칠백팔십, 총 분양가는 사억 삼천오백팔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칠십사 비 타입 십 층에서 십이 층을 보면 총 분양가격이 사억 삼천사백팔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보겠습니다. 이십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사억 팔천오백, 확장비 팔백육십사만 원, 총 분양가 사억 구천삼백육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 이십 층을 보면 사억 구천이백이십삼만 원, 팔십사 씨 타입 십구 층 같은 경우 사억 구천칠백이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디 원 타입 이십일 층은 사억 구천사백삼십사만 원, 팔십사 이 타입 이십 층을 보면 사억 구천칠백오십일만 원, 팔십사 에프 타입 이십삼 층을 보면 사억 구천육백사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지 타입 십팔 층을 보면 사억 구천구백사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총 분양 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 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지금 대체적으로, 어, 높은 분양가 기준으로 자료 작성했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세대수가 팔십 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해당 지역에 팔십삼 건이 접수되어 평균 일 점 공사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칠십사 에이 타입이 한 세대 공급에 한 건 접수되어 일 대 일이 나왔습니다. 칠십사 비 타입은 접수가 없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삼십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육십삼 건이 접수되어 이 점 일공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열여섯 세대 공급에 다섯 건 접수되어 영 점 삼일, 팔십사 씨 타입은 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일사, 팔십사 이 타입은 두 건 접수되어 영 점 이오, 팔십사 에프 타입은 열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육구가 나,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한번 보면 첫 번째로 소득 기준, 두 번째로 지역, 세 번째로 배점 기준표, 네 번째로 미성년 자녀수, 다섯 번째로 청약 신청자의 연령이 많은 분, 여섯 번째 추첨의 방식이 되겠습니다. 소득 구분을 보면 일 단계에서 우선 공급의 구십 퍼센트가 배정되는데 월 평균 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분, 맞벌이는 백삼십 퍼센트 이하, 이 단계는 추첨 공급으로 십 퍼센트가 배정되는데 월 평균 소득이 이백 퍼센트 이하인 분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지역을 보면 여수시 육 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 대상이 되겠습니다. 어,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팔십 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해당 지역이 백팔십칠 건, 기타 지역이 열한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이 점 삼사, 전체적으로 이 점 사팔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칠십사 에이 타입이 열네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사 점 삼삼에 전체적으로 사 점 육칠이 나왔습니다. 칠십사 비 타입은 다섯 건 접수되어 일 점 육칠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서른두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백사십 건, 기타 지역이 다섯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사 점 삼팔, 전체적으로 사 점 오삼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여섯 세대 접수로 미달 영 점 삼팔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씨는 접수가 없었습니다. 팔십사 이 타입은 다섯 건 접수되어 일 대 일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에프 타입은 열여섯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만 스물세 건이 접수되어 일 점 사사가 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첫 번째로 소득 구분, 두 번째로 순위, 세 번째로 지역, 네 번째로 신혼부부 특별공급 가점 항목, 다섯 번째 추첨한 방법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소득 구분을 보면 일 단계 우선 공급의 칠십 퍼센트가 배정되는데 소득 기준 백 퍼센트 이하인 분, 맞벌이는 백이십 퍼센트, 일반 공급이 이십 퍼센트 배정이 되는데 소득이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분, 맞벌이는 백사십 퍼센트, 삼 단계는 추첨에 의해서 십 퍼센트가 배정되는데 부부 모두 소득이 있는 신청자로서 월 평균 소득이 이백 퍼센트 이하인 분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순위는 일 순위가 먼저고 지역은 여수시 육 개월 이상 계속, 계속 거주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백이십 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해당 지역이 구십오 건, 기타 지역이 다섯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영 점 칠구, 전체적으로 영 점 팔삼으로 미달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칠십사 에이 타입이 열 세대 접수가 되어 삼 점 삼삼이 나왔습니다. 칠십사 비는 한 세대 접수되어 영 점 삼삼, 팔십사 에이는 오십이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칠십오 건, 기타 지역이 다섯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일 점 사사, 전체적으로 일 점 오사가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접수가 없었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도 접수가 없었습니다.
팔십사 이 타입도 접수가 없었고 팔십사 에프 타입이 아홉 세대 접수되어 영 점 사삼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첫 번째로 소득 구분, 두 번째로 지역, 세 번째로 추첨형 방법인데 소득 구분은 삼 단계로 구분되겠습니다. 일 단계에서 칠십 퍼센트 우선 공급이 칠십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 이하인 분, 이 단계는 이십 퍼센트 배정인데 평균 소득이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분, 삼 단계는 추첨형 방법으로 십 퍼센트가 배정되는데 부부 소득이 있는 신청자로서 월 평균 소득 이백 퍼센트 이하인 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해당 지역 거주자, 여수시 육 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노후부양 알아보겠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총 사십 세대가 배정이 되는데 해당 지역에만 여덟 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이공으로 미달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칠십사 에이 타입은 접수가 없었습니다. 칠십사 비 타입도 접수가 없었는데 팔십사 에이 타입이 열네 세대 공급에 일곱 건 접수되어 영 점 오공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과 팔십사 씨 타입도 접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이 타입도 접수가 없었고 팔십사 에프 타입이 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일삼이 나왔습니다. 어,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소득 구분, 지역, 일 순위 내 동일 지역 경쟁 시 당첨자 선정 순차, 추첨 이런 방법이 있는데 이건 의미가 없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총 육백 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하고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양, 신생아 일반형까지 다섯 가지를 놓고 보면 배정 세대수가 백팔십 세대가 배정이 되겠습니다. 백, 아니, 사백팔십 세대, 사백팔십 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해당 지역이 오백칠십칠 건, 기타 지역이 이십사 건, 그래서 총 육백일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평균 일 점 이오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다자녀 가구가 일 점 공사, 신혼부부가 이 점 사팔, 생애 최초가 영 점 팔삼, 노후부양이 영 점 이공, 신생아 일반형이 일 점 삼삼이 나왔습니다. 기관 추천은 총 백이십 세대 공급에 서른일곱 건 접수되어 영 점 삼일, 전체적으로 육백삼십팔 건이 접수되어 평균 일 점 공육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